따다닥 땅. 그렇지. 자, 다시 리듬 타고 뛰고 따다닥 땅. 자, 뛰고 따다닥 땅. 그렇지. 자, 다시 뛰고 따다닥. 어, 조금 더 어, 리듬. 자, 미리 쓰지 말고 미리 쓰면 그렇지 의미가 없어. 자, 리듬 미리 가서 딱 쓰면 의미가 없어. 둘, 따다, 따다. 칠 때까지 잡아줘. 스윙. 칠 때까지 리듬 타 스윙. 자, 다시. 자, 칠 때까지 리듬 탈 땅. 자, 조금 더 끌고 올라, 끌고, 오케이. 자, 둘, 끌고, 쭉, 그렇지, 오케이. 자, 네트라는 장애물이 딱 걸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치면서, 자, 직선타로 그냥 가서 끌, 끌어올리려고 하지 말고, 맞으면서 또 끌고 올라가. 자연스럽게 이 궤도, 궤도. 궤도만 쭉 자연스럽게 끌고 들어가. 계속. 약간 지금 안 되는데, 직선타로 갔다가 올라가려고 그 스윙 연결시키면 이만큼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조금 더, 그렇지. 이 장애물이 앞에 걸, 걸치고 있단 말이야. 회전은 걸려.
네.
쭉 끌고 올라가면 회전이 걸려. 떨어져 버려. 조금 더 끌고 올라가면서 온다고 생각하세요.
네.
자, 다시. 자, 둘, 끌고, 오, 나이스. 다시. 자, 다시 끌고 올라가. 오케이. 자, 다시. 빼고, 다시. 끌고, 오케이. 그렇지. 끌고 다시. 오케이. 약간 그런 느낌이지, 둘 다.
네.
똑같이 아까하고 똑같은데 약간 궤도가 아까는 그냥 가서 올라가는 건 지금은 자연스럽게 약간 그 탄력을 가지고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네.
자, 다시 끌고, 으쌰, 오케이. 네, 약간 끌고, 으쌰, 오케이. 둘, 따다다, 땅, 오케이. 자, 둘, 무릎, 무릎, 들어, 오케이. 자, 둘, 무릎, 들어, 다시. 둘, 무릎, 으쌰, 오케이. 둘, 셋, 으쌰, 오케이. 다시. 오케이. 네. 둘, 셋, 자, 자, 오케이. 자, 둘, 셋, 자, 오케이. 둘, 셋, 자, 오케이. 자, 둘, 셋, 자, 으쌰, 그렇죠. 자, 조금만 더 가볼게, 이제. 조금만 더 가서, 아니, 아니, 아니. 자, 왼쪽으로. 그렇지. 거기서 공을 좀 짧게 들 거야.
네.
그러면 조금 거리 스텝에서 전진 플레이에서, 자, 뒤가 좁으니까 조금 짧게 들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지. 아, 자, 자, 천천히. 너무 커. 발이 너무 커, 지금.
네.
그러니까 왜 밑으로. 더 천천히 가도 충분히 갈 수 있어. 자, 둘. 가도 충분히 만들 수 있어. 거리. 잔발, 잔발. 너무 크게 안 가도 돼요.
네.
자, 충분히 간단 말이야. 다시 왔어. 따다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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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튕겨주고. 여기서 나가지 말고 여기서 한번 튕겨주고, 다시 여기서 튕겨주고.
네.
그렇지. 칠 때 가볍게 그냥 방향이 지금 내가 공은 네트에서 넘어갈 때까지 방향을 딱 파악하는 거야. 그때 튕겨주면서 빼는 거야, 그렇지? 자, 라켓 튕겨주면서 빼고, 오케이, 그렇지. 자, 첫 발만 가면은 자연스럽게 어렵지 않아, 그게. 근데 이게 꼬여버리면 힘들어, 꼬여버리면. 짜자작 붙어버리면 거, 거기서 붙어버린단 말이야. 다시. 자, 둘, 리듬 타고 머리, 두, 그렇지. 자, 리듬 타고 둘, 땅, 그렇지. 자, 다시 둘, 리듬 타고 둘, 그렇지. 자, 힘 빼고 있다가 둘, 다시 두껍게 둘, 따다다, 땅, 다시. 자, 둘, 자, 둘, 셋, 자, 땅, 다시 둘, 셋, 자, 샷, 다시 둘, 셋, 자, 샷, 그렇지. 자, 둘, 셋, 자, 땅, 다시. 자, 둘, 놓고, 땅, 그렇지. 자, 다시 둘, 놓고, 땅, 오케이, 다시. 자, 둘, 놓고, 땅, 샷, 다시 둘, 놓고, 땅. 먼저 빼고 먼저 빼고. 자, 지금 조금 안 되는데, 봐봐. 발은 가긴 가는데 라켓 스피드백이 좀 늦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가서 자, 스윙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렇게 돼요. 빼자마자 바로 그냥 쳐버려야 돼. 어, 그거 말고, 자, 내가 보고 방향 뺐어. 딱 완전히 빼고 발 들어가면 기다릴 수 있는 테이크백을 한 다음에 약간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돼. 자, 지금 봐봐. 자, 기다릴 수 있는 시간 여, 여기에서 나와야 되는데 지금 빼자마자 바로 나가다 보면 급해져. 어, 딱 빼고 발 스텝 들어가고 기다리고 있잖아. 기다리고 그 다음에 큐. 다시 빼고 기다리고 있어. 라켓. 그 다음에 발 들어가서 큐. 약간 대기 상태가 있어야 돼요. 미리 거기까지 빼주고 있어야 돼. 어, 그게 조금 잘 안 돼요. 빼긴 뺐는데 완벽하게 못 빼고 치다 보니까 가서 아, 또 친단 말이야. 자, 다시. 자, 빼. 아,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그죠? 완전히 빼지, 그렇지? 자, 빼주고 딱 스톱. 그렇지. 제자리에 딱 빼줘서 나갈 수 있는 발, 발만 움직여주는 거야.
네.
다시. 둘, 셋. 자, 샷. 오케이. 자, 둘, 셋. 자, 샷. 오케이. 네. 자, 둘, 놓고, 샷. 아, 너무 가까워.
네.
큰 걸음, 큰 걸음으로 하면은 공이 너무 붙어버려서 그래. 그러니까 탄력은 있는데 이게 브레이크가 안 잡히는 거지. 그래서 자, 처음에 한 발 탁 튕겨주고, 그다음부터는 한 발 짜자작, 짜자작 들어가면 웬만큼 솔직히 그 거리는 다시 맞출 수 있단 말이야. 처음에 튕겨주고, 짜자작, 작은 발, 그렇지. 자, 다시. 크게 튕겨주고, 작은 발, 그렇지. 작은 발. 크게 튕겨주고, 짜자작. 오케이. 굳이 아, 큰 발이 아니야, 그렇지. 자, 다시 둘, 짜자작, 둘, 그렇지. 다시. 자, 둘, 셋, 아, 오케이. 자, 둘, 셋, 땅, 그렇지. 자, 둘, 셋. 우, 나이스. 저 똑같이 생긴 게 스윙 길게 들어가지? 길게. 자, 지금 우리 칠 때는 실상적으로 게임할 때 그렇게까지 이게 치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잡았을 때는 길게 내가 치고 들어가 빨리 올 때는 진짜 못 쳐. 다시 이렇게 발려 발려. 근데 지금 칠 때는 그렇게 자꾸 연습을 해야 돼. 내 근육, 이 몸이 움직임을 끝까지 치고 깊은 스윙을 자꾸 만들어줘야 이 안 쓰는 근육이 자꾸 풀려버려. 어, 실제 게임에 그런 공은 이제 내가 깊게 치고 들어갈 때만 치지, 그 외에 짧은 공, 짧은 공 와서 내가 이렇게 딱 짧은 공 이렇게 가면서 딱 칠 때는 그런 스윙까지는 안 나와.
네.
빨리 끝내야 되거든. 근데 지금 스윙은 우리는 자꾸 깊게 가면서 연점을 하면서 이 근육들을 치면서 풀어줘야 돼요.
네.
이해가죠?
네.
음. 다시. 자, 당점 잡아서 길게. 둘, 자, 다시 힘 빼고, 둘, 나이스. 그렇지. 자, 좋아요. 자, 다시 힘 빼고 포인트 잡고, 어, 절대 포인트 놓치지 말고 힘이 들어가는데 포인트까지 딱 놓쳐버리면 떠버려, 공이.
네.
어, 뒤에서 보면 이렇게 뜨게 돼 있어. 자, 다시. 자, 포인트 놓치지 말고 둘, 자, 아이, 포인트 놓치게. 다시. 둘, 셋, 자, 둘, 다시, 둘, 셋, 둘, 그렇지. 자, 둘, 셋, 그렇지. 오케이. 자, 둘, 셋, 샷, 오케이. 자, 다시 둘, 셋, 둘, 오케이. 다시, 자, 둘, 셋, 둘, 그렇지. 자, 둘, 셋, 둘, 어, 급해, 급해. 다시, 자, 보고, 둘, 하나. 자, 다시. 자, 호흡 한번 할게. 자, 호흡. 자, 네. 자, 오케이. 자, 둘, 셋. 어, 거리가 또 가까워.
네.
큰 공 보고 가서, 아, 공을 봐봐. 내가 잔발 봤는데 공이 만약에 멀어. 그러면은 발 조금 더 뻗어주면 돼, 그냥.
네.
거기까지 막 달려가려다 그냥 붙어버리잖아. 아니, 발을 좀 더 뻗어주면 돼. 자, 갔어. 공이 날 짧아. 그러면은 여기서 자세 낮추고 더 뻗어주면 돼. 그러면 약간 다시 밀고 올라가면 돼. 굳이 거기까지 가서 치지 말고.
네.
우리 기장 있잖아, 기장. 기장거리가 크게 늘어지잖아. 활용하는 거지, 그걸 활용. 그렇지. 다시. 자, 와서 끝까지 가지 말고, 그렇지. 그래서 내가 얘기한 첫 발만 펴주면은 웬만한 그 내가 복식 게임에서 반 코트, 자, 몇 발짝 안 가서 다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그게 화력 라켓 길이가 있어? 발 길이가 있어? 웬만큼 다 포지션 잡으면 걸린다는 얘기지. 다시 거기까지 안 가도. 다시 가볍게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약간 천천히 좋지. 자, 충분히 다 걸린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잔발을 제자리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주고 마지막에 착지. 그게 더 중요하단 말이야. 잡아. 좋은 공을 치기 위해서. 딱, 자, 그냥 이게 아니고 좋은 공을 조금 더 잡아서 치기 위해서 잔발 잡아주고 이게 더 중요하단 말이야. 그렇지. 더 뛰어가는 거야. 자, 다시 둘, 셋, 다시. 그렇지. 오케이. 자, 다시 잔발 따다닥 잡아주고 거리, 그렇지. 오케이. 딱 좋잖아. 다시 잡아주고 거리, 거리, 거리. 오케이. 그렇지. 충분한 거리 전방에 놓고 치는 공이 훨씬 더 좋단 말이에요. 뛰어가서 가까운 공 놓치는 공, 아니 절대 안 놓쳐. 둘, 땅, 그렇지. 자, 다시. 준비. 자, 둘, 셋, 자, 으쌰. 오케이. 둘, 셋, 자, 으쌰. 오케이. 다시 보고, 둘, 으쌰. 그렇지. 자, 보고, 둘, 으쌰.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준비. 자, 하나, 둘, 자, 오케이. 다시 이런 공은 바로 쳐줘야 돼. 어, 공이 길게 그냥 내가 힘을 좀 친다 그러면 공이 붙어버려서 안 돼. 그럴 때는 자, 물러나서 칠 수도 있지만 바로 그냥 쳐버리면 돼. 후. 자, 다시. 자, 둘, 셋, 자, 자, 오케이. 자, 둘, 셋, 자, 자, 그렇지. 자, 둘, 셋, 자, 자, 오케이. 다시. 자, 둘, 셋, 자, 자, 오케이. 자, 공이 우리가 이렇게 공을 치는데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치단 말이야.
네.
공을. 리듬이 보통 이게 다 보면 자, 하나, 둘, 자, 셋, 자, 그 리듬 맞춘단 말이야. 다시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자, 이렇게 친단 말이야. 근데 공이 길게 왔어.
네.
라인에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게임을 할 때도 이 정도의 방에 게임을 하면은, 자, 공이 길게 왔는데 세게 되면은 이 공을 다시 물러날 수 있는 시간이 여유 있게 공이 쭉 약간 로비, 로, 로브로 이렇게 뚝 떨어지면은 우리가 어, 물러나서 조준해서 다시 칠 수 있지만, 빠른 공이 딱 떨어지면은 물러날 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서 쳐야 되는데 어떻게 쳐?
네.
그러면 자, 나는 원래 하나, 둘, 셋의 템포가 되는데 하나, 둘 해갖고 왔단 말이야, 공이.
그러면 더 빨리 쳐요. 그래서 이제 둘에 맞춰서.
둘에 맞춰서 맞춰만 주는 거야, 맞춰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봐, 바운드 되고 올라와 멈춘 공을 그 거리를 맞춰 쳤단 말이야.
네. 네네.
근데 이제 여기까지 뚝 떨어져서 올라오잖아. 그러면 그런 공들은 더 회전이 많이 감겨. 그러면은 자, 올라오, 노, 높이는 똑같은 높이에서 맞춰줘야 되는데 올라오는 공이잖아.
네. 네.
그러면은 공에 멈춰, 간격을 더 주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여기서 더 줘버리면은 공이 바운드가 돼. 여기까지 올라와. 그러니까 자꾸 이게 놓치는 거야.
음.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둘에 와버리니까. 그러면은.